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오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물명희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유두절로 되어 있습니다. 유두절. 그래서 이 6월 15일 신라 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신라의 풍속 중에 6월 15일을 이렇게 유두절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2차일 목발 어동류수 이피제 불상 고위지 유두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2차일 이날은 이렇게 이 머리를 이렇게 이제 목욕한다는 그런 의미가 풀어서 이제 씻는다는 의미가 있겠죠. 그래서 목발 동쪽으로 흐르는 물에 이렇게 이 상서롭지 않는 것들을 제거하고 피한다는 뜻으로 이렇게 이 동류수에 이렇게 이제 머리를 감는다는 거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연고로 이렇게 이 유두절로 부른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셔구풍으로 되어 있습니다. 셔구풍. 이 석씨가 이 우랑, 그래서 이 석씨가 석씨 석가성을 가진 이제 여자가 이렇게 우랑이랑 결혼을 했는데, 우랑이 이렇게 우이 상원행, 이렇게 이 우랑이 이제 장사를 위해서 이제 멀리 떠나갔겠죠. 그래서 우이 이 상원행, 이 처조지, 이 처가 이제 그거를 막았는데 이 불종 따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. 불종, 이 우출, 이 우가 나가서 우랑이 나가서 이렇게 불기 돌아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우출불기, 처병상 망왈, 그래서 이 그 처가 이제 이렇게 병들어서 이렇게 이제 이 죽기 전에 하는 말이 이렇게 오환불롱 조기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원통스러운 게 이렇게 그가 장사로 나가는 것을 막지 못했다는 걸 한탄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당작 대풍위 천하 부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땅히 이렇게 바람을 천하의 그 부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바람을 만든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걸 맞게 이 남편들이 이제 나가서 장사해서 못 돌아온 걸 맞게 이렇게 이 대풍위 천하부인 조지라고 되어 있고요. 자후 그런 후로 이제 이 상여 장사하고 이렇게 이제 여행하는 사람들이 이 치역풍 이렇게 역풍을 만났을 때 이렇게 그걸 가로되 측왈 서구풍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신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전 시간까지 이제 따로 천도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했고, 이제 신체에 대한 부분을 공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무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심사를 이렇게 이 무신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관입니다. 그래서 근데 실제로 이제 이렇게 음은 권으로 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음은 권이고 광대뼈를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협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태라고 적어져 있는데 글자가 이렇게만 적어져 상당히 좀 어려운 글자인데 글자를 잘 보면 이제 이런 글자가 아니 협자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따로 이렇게 이 글자 원형 그대로 써서 이렇게 써봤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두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양지머리를 말하는 것이고요. 이 우 이렇게 이 장위, 우, 장위를 말하는 것이고요. 또한 이렇게 흉산고를 말한다고 되는데 또 다른 데서 보면은 이 산자가 이렇게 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흉산, 이제 흉차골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겸방입니다. 음이 이렇게 겸방으로 되어 있고 어깨를 말하는 겁니다. 어깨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겸방이고요. 이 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음이 두가 되고 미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알지 못한다고 되는데 또 다른 2번을 보면은 여기에 이제 글자가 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